안녕하세요. 오늘은 2021년 먼슬리 다이어리를 처음으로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완전 새 거고요. 그러면 바로 다이어리 꾸미기 시작해 볼게요. 제가 구매해 놓은 요 먼슬리 다이어리는 만년 먼슬리라서, 만년 다이어리라서 제가 구매해놨던 요 스티커로 붙여주도록 할게요. 요거는 오롤리데이 제품 스티커인데 기존 스티커들처럼 이렇게 반짝거리지 않고 무광이라 종이랑 그렇게 이질감 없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요거를 구매를 해놨었습니다. 이렇게 스티커를 다 붙였는데 크게 이질감 없이 무광이라 이렇게 잘 어우러지거든요. 저는 손으로 쓰는 것보다 이렇게 그냥 스티커를 붙이는 게 더 깔끔하고 좋더라고요. 다른 분들은 막 손으로도 밑줄 이렇게 선도 그어서 사용하시고 막 직접 먼슬리를 만들어가지고 쓰시는데 어떻게 그렇게 솜씨들이 좋으신지. 저는 이렇게 그냥 있는 제품 사용하는 게 제일 예쁘고 마음 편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월 스티커를 다 붙여줬으면 이제 먼슬리를 한번 꾸며보도록 할게요. 해피라는 단어랑 노란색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렇게 붙여줬고요. 여기 조그만한 컨페티도 하나 붙여보도록 할게요. 제가 노랑과 초록에 색연필을 썼으니까 컨페티 색상도 이거랑 맞춰서 노랑이랑 초록이 들어간 걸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유튜브 업로드한 거를 먼저 표시해줘야지 나중에 쓰기 편하거든요. 그거를 먼저 써주도록 할게요. 제가 1월에는 5번의 유튜브를 업로드했는데 스티커는 이 초록색 견출지로 사용을 통일감 있게 해주도록 할게요. 먼저 2일. 이거 붙이면 꽉 차는구나. 30일. 이렇게 유튜브를 업로드한 날짜를 먼저 써줬어요. 요 공간이 남아서 뭔가 포인트가 될 만한 그런 거를 붙여야 될 것 같은데 요 언제 사놨는지 모르겠는 오래된 곰돌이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주고 였다가 이 캘리펜이 써질지 잘 써지네요. 이렇게 곰돌이랑 같은 색으로 그려주고 요날은 동생이랑 방 인테리어를 어떻게 할지 같이 고민한 날이라서 요 스티커를 붙여주고 오랜만에 꺼내보는 요 후카후카 뽀짝이. 이날은 동생이랑 가구 계획을 짜고 다음날 바로 가구를 오늘의 집에서 다 구매를 했는데 아주 갑자기 속전속결로 샥샥 이뤄져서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메모지를 먼저 붙이고 옷장이랑 침대랑 화장대까지 싹 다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작년에 찌작가님 콜라보 스티커, 다이소랑 콜라보한 스티커예요. 이날은 진짜 갑자기 눈이 엄청 많이 왔던 서울에 완전 폭설 내린 날인데 그거를 써주기에 요 엑스제로 스파이시님 이 스티커가 아주 딱일 것 같아요. 꽃자기들을 붙여줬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 위클리를 주로 사용을 하니까 기존에 갖고 있던 알파벳 스티커가 너무 커가지고 잘 사용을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또 요즘에 크기가 작은 알파벳 스티커들을 사용하고 있는데 혹시 여러분들도 이 알고 계시는 아니면 잘 사용하시는 작은 알파벳 스티커 있으면 저도 좀 알려주세요. 찾고 있는데 잘 못 찾겠어서 작은 알파벳을 너무 사용하고 싶어요. 이날은 집에서 혼자 12월 먼슬리 다꾸를 마무리한 날입니다.
내 그림 솜씨 진짜 소름이다. 이거 보고 혹시 뭔지 아시는 분 있을까요? 발이 시려워가지고 진짜 오랜만에 어그부츠를 신었거든요. 근데 진짜 그림이 더 소름인 것 같아요, 지금. 와우. 이제 가구가 새로 들어와야 되니까 이날 방에 있는 가구랑 이런 거를 싹 정리하고 뺐거든요. 그래서 진짜 힘들었어요. 완전 대대적인 정리여서 동생이랑 하루 종일 청소했는데도 청소하고 물건 내다 놓고 그랬는데도 진짜 오래 걸리고 힘들고 와, 장난 아니었어요. 불태웠다 이런 느낌으로 불꽃. 여기 사이가 허전하니까 이렇게 무지개 스티커를 하나 붙여줬어요. 요거는 포포님 그 봉투에 붙어있던 그런 스티커인데 예뻐가지고 안 버리고 갖고 있었거든요. 날짜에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가 맞을까 모르겠어요.
요즘 왜 이렇게 눈이 잘 오는지 모르겠는데 이날도 눈이 되게 되게 많이 왔던 날이었거든요. 근데 이날 한 10분 정도 일찍 퇴근하니까 확실히 퇴근길이 훨씬 수월해서 다행이었어요. 이날은 특별히 한 게 없어서 그냥 예쁜 스티커 하나 붙여주고 끝내려고요. 이거는 먼슬리에 쓰려고 샀던 건데 보시면 이렇게 코너에 약간 이렇게 붙여서 쓸 수 있는 그런 스티커예요. 귀엽죠? 이날 침대랑 옷장 구매한 게 도착해서 큰 정리는 다 끝낸 날이에요. 덩이나라님 스티커는 진짜 귀여워. 작아서 딱 먼슬리에 붙이기 좋은 것 같아요. 이날도 퇴근하고 집 와가지고 또 남은 짐 정리하는데 힘을 다했습니다. 덩이나라가 너무 귀여워서 연달아서 써주려고요. 에휴 귀여워.
이날 동생 화장대까지 와가지고 이제 조립해서 설치까지 하고 남은 정리도 또 싹 했어요. 그리고 이날도 유튜브를 업로드했습니다. 제가 좋은 습관을 가져보려고 노력 중인데 사실 지금 잘 안 되고 있어요. 영양제 잘 챙겨 먹고 저녁 식사 좀 조절하고 운동도 자주 하려고 하는데 퇴근해서 집에만 오면 뻗게 되고 그리고 주말은 또 보상심리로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져서 이 좋은 습관 갖는 게 되게 저한테는 좀 어려워요. 매번 시도 중이지만. 그래도 올해는 잘 해가지고 좀 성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또 너무 웃기게 이 좋은 습관을 가지려고 habit tracker를 구매했다는 재밌는 사실. OAB 스튜디오 제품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한동안 그 로칼의 PP 커버라고 그 속지 넣을, 제가 속지 넣어놓을 그 커버지? 그게 필요했는데 계속 품절이어가지고 12월부터 찾았는데 못 샀거든요. 근데 다행히 품절이 풀려가지고 이날 도착을 해서 속지 정리를 좀 해놨어요.
그리고 이날은 비가 왔어서 요 레인 스티커도 붙여줬어요. 이날 요 쿠키랑 우유 스티커를 붙인 이유는 이날부터 쿠키런 킹덤을 시작했기 때문에 이렇게 붙여봤어요. 요날 물티슈 택배 시킨 게 분실된 줄 알고 가족 채팅방이랑 단체방이랑 이런 데다가 오도 방정을 떨어놨는데 이게 경비실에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다행이면서도 약간 머쓱했습니다.
이건 너무 귀엽다. 근데 진짜 이건 아까워서 더 이상 못 쓰겠어요. 그만 써야겠다. 너무 예뻐. 이날 오랜만에 친구 만나서 와인에다가 스튜를 먹었는데 진짜 맛있었어요. 친구도 오랜만에 만나서 좋고 음식도 맛있어서 기분 좋았던 날입니다. 이날은 퇴근해서 다이소 들려서 쇼핑을 했습니다. 이 빈 부분은 그냥 이렇게 화살표 스티커로 채워주고요. 이날은 이마트 가서 쇼핑을 하고 이렇게 한 달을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먼슬리는 이렇게 꾸며봤는데요. 기존에 쓰던 먼슬리보다 좀 크기가 작아서 조금 더 빨리 끝날 수 있기도 한데 이렇게 큰 스티커들 붙이는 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쬐끔쬐끔한 스티커들 위주로 오늘 많이 붙여줬고요. 오늘 다꾸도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